멀티스레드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운영체제의 관점에서 하나의 시스템 내에서 수행 중인 프로그램을 우리는 프로세스라는 용어로 부릅니다. 뭐 사실 프로그램이라고 하면 하드디스크와 같은 보조기억장치에 저장되어진 바이트들의 나열에 불과한 것이죠. 자, 다만 그 바이트들의 나열이 실행되어질 수 있는 코드들의 집합으로 구성되어져 있고 그것이 운영체제에 의해서 실행되어졌을 때 실제 CPU에 의해 처리되어질 수 있는 하나의 실체가 되어지는데 그것을 프로세스라고 부른다 생각해주면 되겠어요. 뭐 예를 들어서 현재 윈도우의 메모장이라는 프로그램은 notepad.exe라는 하나의 실행 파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이 실행 파일을 실행하게 되었을 때 우리는 그 메모장 프로그램에 대한 하나의 프로세스가 생성되어진다 라고 표현하는 것이고 그 내용은 실제 주기억 장치에 탑재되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하나의 메모장 프로그램을 두 번 실행하게 되어지면 두 개의 프로세스가 생성되어져서 각 프로세스에서는 각각의 문서의 내용들을 편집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겠죠. 자, 이렇게 운영체제에서 실행 중인 하나의 프로그램인 프로세스는 고유한 코드 영역, 데이터 영역, 그리고 스택 영역이라는 것을 가짐으로써 소위 실행하고자 하는 문장들을 담고 있는 것이 코드 영역, 데이터 영역이라는 것은 우리 자바 프로그래밍에서 보면 정적 변수인 static 변수들을 담고 있는, 즉 프로그램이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지속적으로 고유한 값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데이터 영역이죠. 자, 뿐만 아니라 함수호출 등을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스택 영역이나 동적 할당을 위한 힙 같은 영역들을 고유하게 갖게 되어져요. 자, 이렇게 하나의 시스템 내에서 동시에 여러 개의 프로세스들이 수행 가능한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대부분의 시스템과 같은 구성을 multiprocessing 혹은 멀티태스킹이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뭐 요즘은 우리가 손에 들고 다니는 작은 컴퓨터인 스마트폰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멀티태스킹이 지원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의 시스템 내에 동시에 여러 개의 프로세스가 수행되어진다라고 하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이점이 무엇일까요? 뭐 예를 들어서 음악 듣는 프로그램과 문서 편집하는 프로그램이 있다라고 했을 때 문서 편집을 하면서 동시에 음악도 들을 수 있는 그런 효과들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어떤 시스템이 multiprocessing을 지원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소위 싱글 프로세싱으로만 처리할 수 있다라고 하면 음악을 들을 때는 음악만 들을 수 있고 문서를 편집할 때는 문서만 편집할 수 있게 되어지는 그런 좀 제약이 생기게 되어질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하나의 시스템에서 여러 개의 프로세스들을 동시에 수행을 해줌으로써 사용자가 서로 다른 두 개의 작업들을 동시에 수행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듯이 하나의 프로세스 내에서도 수행하고자 하는 여러 개의 작업들을 동시에 진행해 볼 수 있도록 구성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나의 프로세스 내에 실제 프로그램이 수행되어지는 세부 작업 단위를 우리는 thread라고 표현을 해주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작성했던 대부분의 프로그램들은 소위 single thread로 구성되어졌었죠. 즉, 하나의 흐름만 갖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 하나의 흐름으로 메인 함수가 시작되어져서부터 각종 method들이 호출되어졌을 때 호출되어지는 method의 처리가 끝나야지만 호출 측의 method가 이어서 처리되어지는 그런 작업들이 운영이 되어졌었죠. 자, 다만 우리가 자바 스윙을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작성을 했을 때에는 명시적으로 프레임 객체를 생성을 했을 때 이 메인 thread와 별개로 이벤트 처리 thread라는 것이 하나 추가적으로 생성되어져서 처리가 되어진다라는 얘기를 소개했던 적이 있었어요. 자, 따라서 자바 프로그램을 구동하기 위해서는 메인 함수가 종료되었다 하더라도 프레임이 종료되어지면서 그 안에서 발생하는 이벤트 처리가 모두 다 끝나기 전까지는 프로그램이 계속 유지되어지는 그런 특징들을 갖고 있기는 했었습니다. 자, 이런 thread라는 것은 하나의 프로그램인, 즉 하나의 프로세스 내에서의 구성 요소인데, 그러다 보니 하나의 thread는 기본적으로 코드 영역이나 정적 데이터 영역들은 공유하고 있고 각 thread마다 별개의 스택 영역들을 따로 구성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다시 말해서 이 스택이라는 영역은 method 호출 시에 method의 복귀점을 지정한다든가 혹은 method 안에서 생성되어지는 지역 변수들이 저장되어지는 공간인데, 각각의 thread마다 스택이 별도로 구성되어진다라는 것은 다시 말해서 하나의 method가 호출이 모두 끝나지 않았다 하더라도 다른 method를 병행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효과를 얻을 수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 이상의 thread를 이용해서 하나의 프로세스를 구성하는 것을 multithreading이라고 하고, multithreading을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구성했다라고 한다면 하나의 프로세스 내의 여러 개의 부분들이 동시에 수행되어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림을 통해서 비교를 해보면, 자, 기본적으로 single thread 프로세스는 코드 영역이나 데이터 영역, 그 밖에 모든 영역들이 다 하나의 공간으로만 존재하기 때문에 하나의 함수가 호출되어진다라고 하면 그 함수를 호출하기 위해서 필요한 스택 영역이 현재 호출되어지는 함수에 의해서 온전하게 사용되어지고 말 것이에요.
다시 말해서 현재 A라는 함수가 호출되었다라고 한다면 그 A라는 함수가 호출을 모두 끝마치고 나서야 그 A라는 함수가 점유하고 있던 스택 영역을 다른 함수가 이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특징들을 갖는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이죠. 자, 반면에 멀티스레드로 프로그램을 구성했다라고 하면 A라는 함수가 사용하는 스택과 B나 C라는 다른 함수가 사용할 수 있는 스택들을 별도로 둘 수 있도록 하여서, 물론 모든 함수가 각각 자신의 스택을 갖는다라는 것은 아니고 스레드로 구성되어진 각각의 부분들에서 마치 하나의 시스템 내의 여러 개의 프로세스가 동시에 수행되어지는 것처럼 하나의 프로세스 내의 여러 개의 스레드가 동시에 수행되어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원칙적으로 따져본다라고 하면 사실 현재 시스템 내에 CPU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어느 한순간에는 하나의 문장밖에는 처리를 못할 거예요. 자, 하지만 현재 이 프로세스가 수행되어질 때 한 번은 얘가 수행되고 그 다음번에는 얘가, 그 다음번에는 얘가 이렇게 각각의 thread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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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갈아 가면서 수행되어진다라고 하면 마치 이 프로세스 전체적으로 본다면 세 개의 함수가 동시에 수행되어지는 것과 같이 보여질 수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하나의 시스템을 사용하면서 동시에 여러 개의 프로세스를 수행할 필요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 프로세스는 어떤 특징들을 갖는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아마도 그렇게 동시에 수행하고자 하는 프로그램들은 그 일을 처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그런 특징들을 갖고 있을 거예요. 즉각적으로 처리가 끝난다라고 하면 바로 끝내버리고 다른 거 수행하면 되겠죠. 그런데 음악을 듣는다라든가 문서를 편집한다라든가 와 같은 작업들은 아마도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되어지는 작업일 것이고, 그런 작업을 수행을 하면서 다른 작업도 병행해서 사용해 보겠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각각의 작업들을 multiprocessing 하는 일들이 필요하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의 프로세스 내의 여러 개의 thread가 동시에 수행되어질 필요가 있다라고 한다면 이제까지 우리가 작성했던 대부분의 프로그램처럼 즉각적으로 어떤 일을 처리해버리고 만다라고 하면 사실 multithreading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새로 공부할 필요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자바 스윙에서처럼 main method에서 처리하는 어떤 일 말고 프레임이 존재하는 한 이벤트를 처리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어떤 작업이 필요하다? 그러면 별도의 작업으로서 그 부분을 처리하기 위한 thread를 따로 구성할 필요가 있을 거예요. 자, 그뿐만 아니라 명시적으로 내 작업을 처리하기 위해서도 시간이 오래 걸리는 어떤 작업을 위해서라고 한다면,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지난번에 파일 입출력 다뤄봤을 때 file stream 같은 경우는 지연 가능성을 갖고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대용량의 파일들을 입출력하기 위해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라고 한다면 저장하기 버튼을 누르고 나서 저장이 다 되어질 때까지 무작정 기다리도록 하는 것보다는 현재 저장하기라는 사용자 입출력을 처리하는 스레드와 실제 stream을 통해 가지고서 파일에 저장하는 일을 처리하는 스레드를 별도로 분리해 놓아 볼 수 있겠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실제 파일이 저장되어지는 동안에 사용자 입출력을 처리하는 스레드는 다른 사용자 입출력에 대한 처리를 병행적으로 수행을 해나갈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좀 더 직관적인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웹브라우저를 작성을 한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 웹브라우저를 single thread 프로세스로 작성을 해볼 거예요. 자, 웹브라우저에서 하고자 하는 일은 일단 주소 표시창에 내가 접속할 주소를 입력을 하게 되겠죠. 자, www. 해가지고서 뭐 예를 들어서 구글에 접속해 보겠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google.co.kr 해가지고서 접속을 해보려고 해요. 자, 주소창에 사이트 주소를 써주고 접속 버튼 눌러주게 되어지니까 현재 웹브라우저라는 프로그램은 사용자가 입력한 주소에 해당하는 서버에게 요청을 보내고 그 요청으로부터 데이터를 받아들여서 현재 브라우저상에 적절한 HTML 문서 형식으로 표시해주는 작업이 필요할 거예요. 자, 다시 말해서 사용자가 접속이라는 명령을 내린 순간부터는 해당하는 서버에 요청을 보내고 데이터를 받아와서 화면에 표시해주는 일이 다 끝날 때까지는 사실상 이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사용자는 다른 어떤 명령도 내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일련의 처리 과정이 다 끝나야지만 새로운 명령에 대한 처리를 수행할 수 있더라라는 것이죠. 뭐 예를 들어서 사용자가 접속 눌렀는데 아, 봤더니 사이트 주소를 잘못 썼다라고 한다면 잘못된 주소를 가지고서 해당 서버로부터 모든 데이터를 받아와서 출력할 때까지 기다린 이후에 다시 새로운 주소를 입력하기보다는 현재 처리하고 있는 과정, 즉 서버에게 요청을 보내고 보내어진 서버로부터 데이터를 받아가지고서 화면에 출력하는 작업이 다 끝나지 않았다 하더라도 중지라는 버튼을 눌러서 현재 처리 과정들을 멈추도록 해볼 수 있었으면 더 좋겠다라는 것이죠. 원격지 웹서버에 접속해서 데이터를 받아오고 화면에다가 출력하는 것은 다소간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는 작업이더라라는 거예요. 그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는 작업이 즉각적으로 처리된다라고 하면 뭐 사실 중지 누를 필요도 없겠죠. 그냥 바로 끝나버리니까 다시 주소 입력하면 될 거예요. 하지만 수초의 시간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그걸 기다리는 대신에 내가 강제로 중지할 수 있도록 중지 버튼이라는 사용자 입력에 대한 처리를 같이 병행적으로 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자, 따라서 현재 웹브라우저 프로그램을 다음과 같이 세 스레드로 나누어서 구성을 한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사용자 입출력을 처리하는 스레드와 원격지 서버에 접속해서 데이터를 받아오는 스레드, 또 서버로부터 받아온 데이터를 화면에 적절한 형식으로 해석해서 출력하는 스레드로 나눠봅시다. 자, 내가 접속 요청을 보내면 그 정보를 다른 스레드와 손쉽게 공유해서 웹서버로부터 데이터를 받아오는 스레드는 해당하는 URL 경로를 가져와서 그 사이트로부터 데이터를 받아올 수 있을 것이고, 또 받아온 데이터를 저장을 해둠으로써 화면 표시하는 스레드와 손쉽게 데이터를 공유해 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계속 데이터를 받아와서 쌓아두고 얘는 쌓아둔 데이터를 화면에 출력해주는 과정들을 반복해 나가되 사용자가 가만히 봤더니 잘못된 사이트의 내용들이 화면에 표시되고 있다라고 한다면 언제든지 중지라는 처리를 수행을 해줌으로써 이 스레드나 이 스레드가 작업하는 행위들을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중간에 멈추도록 해볼 수도 있지 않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자, 다시 정리해보면 이제까지 우리가 사용했던 프로그램들은 아마도 즉각적인 어떤 처리가 끝났기 때문에 이렇게 멀티스레드로 프로그램을 구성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을 거예요. 그저 버튼이 눌려지는 시점에 즉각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난다 라고 했다면 그냥 순식간에 그 처리가 끝나기를 기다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처리할 어떤 작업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다 라고 한다면, 아주 극단적으로 무한히 반복하는 어떤 작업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무한 반복하는 행위가 끝나야지만 다른 일을 수행을 할 수 있다? 좀 어폐가 있는 거잖아요. 그 무한히 반복하는 그 상황을 멈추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사용자 이벤트를 발생시킬 수 있어야 하는데 그 작업은 무한히 수행하는 작업이 끝나야지만 처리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결과적으로는 그 무한히 반복하는 일을 중단하는 일은 처리할 수 없는 일이 돼버리고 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경우들을 바로 멀티스레드 프로그램으로 구성을 해볼 수 있는 좋은 대상이 될 것입니다. 사실 프로세스나 스레드에 대한 개념은 여러분들이 운영체제 과목을 배우게 되면 그때 좀 더 자세하게 다룰 수 있을 것입니다. 일단 우리가 이번 학기 강의에서는 그저 하나의 프로그램 내의 독립된 작업의 흐름 정도로 생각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까지 작성했던 대부분의 프로그램에서 소위 main method를 호출을 하고 main method에 기술되어지는 내용들을 처리하는 가장 기본적인 스레드를 우리 메인 스레드라고 명명을 해봅시다. 뭐 그 이름을 어떻게 부르는 것인지는 중요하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부터 우리가 새로 만들어서 처리할 스레드와 좀 구분을 하기 위해서 메인 스레드라고 표현을 합시다.
특히 JFrame 객체를 생성을 하면 메인 스레드 외로 추가적으로 이벤트 처리 스레드라는 것이 생성이 되어질 것이고, 뭐 사실 메인 스레드는 프레임 객체를 생성하고 나서 즉각적으로 종료돼 버리고 말 거예요. 하지만 이벤트 처리 스레드가 종료되어지기 전까지는 프로그램이 종료되지 않은 것처럼 처리가 되어지고, 사용자가 프레임상의 각종 component를 통해서 발생하는 이벤트들을 좀 순차적으로 처리해 나가다가 프레임의 닫기 버튼을 눌러줌으로써 혹은 종료에 대한 처리를 수행을 해줌으로써 이벤트 처리 스레드가 중지되었을 때 비로소 프로그램이 종료되어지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명시적으로 따져본다라고 하면 이벤트 처리 스레드와 메인 스레드는 완전히 다른 스레드이기는 하나 편의상 이 자료의 나머지 부분에서는 우리 자바 스윙 프로그램을 작성을 할 때 메인 스레드는 프레임 객체를 생성하는 것을 제외하고 나서는 하는 일 없이 끝나버리고 주로 이벤트 처리 스레드 내에서 반복적인 사용자 이벤트를 처리하고 말기 때문에 이벤트 처리 스레드를 편의상 메인 스레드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스레드나 이벤트 처리 스레드는 프로그래머인 내가 수동으로 따로 만들어줘야 될 필요 없이 그저 하나의 프로그램이 수행되어지면 자동으로 메인 스레드가 생성되어져서 처리가 되어지는 것이고, 역시 프레임 객체를 생성을 하면 이벤트 처리 스레드가 프레임 내부적으로 만들어서 처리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다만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이런 메인 스레드나 이벤트 처리 스레드 외로 내 작업을 수행을 하기 위한 추가의 스레드를 하나 이상 더 만들어서 사용을 해보자 라는 것이고, 그런 스레드를 앞서서 다뤘던 메인 스레드나 이벤트 처리 스레드와 구분을 해서 작업 스레드라고 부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는 메인 스레드나 이벤트 처리 스레드에서 하나 이상의 작업 스레드를 생성을 할 수 있고, 자, 그런 작업 스레드를 통해서 사용자가 어떤 일을 처리하도록 했을 때 필요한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들을 그 작업 스레드에게 위임할 수 있도록 해보겠다라는 거예요. 자, 앞서서 웹브라우저 예를 들어 썼을 때 기본적으로 웹브라우저의 화면의 각종 구성 요소들에 대한 사용자 입출력은 이미 이벤트 처리 스레드, 줄여서 그냥 메인 스레드 부분에서 잘 처리를 해왔을 거예요. 자, 하지만 서버로부터 데이터를 받아온다라든가 혹은 현재 서버로부터 받아온 데이터를 화면에 적절하게 해석해서 출력하는 그런 작업들은 다소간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는 작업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작업 스레드를 추가로 생성을 해서 수행을 해볼 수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시간에는 그런 작업 스레드를 어떻게 만들어서 수행하도록 할 것인지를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자바 프로그램 내에서의 작업 스레드는 다음과 같은 생명주기들을 갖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스레드 객체를 생성을 하게 되어지면, 자, 우리 자바의 스레드는 기본적으로 thread라는 java.language라는 패키지에 있는 클래스를 통해서 명시적으로 하나의 객체로 생성을 할 수 있어요. 자, 다만 스레드 객체를 생성했다라고 해서 즉시 코드를 수행을 할 수 있는 대상이 되는 건 아니고 생성되어진 스레드 객체에 대해서 반드시 start라는 method를 호출해 주어야지만 비로소 그 스레드의 상태가 소위 runnable이라는 상태가 되어집니다. 자, 여기 회색으로 표시되고 있는 것은 어떤 하나의 스레드가 가질 수 있는 상태의 값들인데, 자, runnable이라는 상태는 실행할 수 있는 준비 상태이다 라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이에요. 앞서서 얘기했듯이 현재 시스템 내에서는 CPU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 하나의 CPU에 의해서 실제 어떤 처리가 일어나고 있는 스레드, 그 스레드가 running 상태에 있는 스레드라고 한다면 그런 running 상태에 있지 않은 대부분의 스레드들은 아마도 runnable 상태, 즉 실행되어질 수 있는 상태의 스레드가 될 것입니다. 자, 이런 runnable 상태의 스레드는 언제든지 CPU를 할당받아서 running 상태가 되었을 때는 즉각적으로 어떤 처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태들이어야 하기 때문에, 자, 때에 따라서 어떤 입출력 장치들을 조작한다든가 해서 소위 입출력 장치의 처리가 완료되어질 때까지는 CPU를 할당받는다 하더라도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그런 스레드들은 runnable 상태에 두어서 CPU를 할당받기를 기다리도록 할 것이 아니라 CPU를 할당받으면 일할 상태가 되어지기 전까지 blocked 상태에 갖다 놓게 되어집니다. 즉, 자, 어떤 스레드가 수행되어지다가 디스크에다가 데이터를 저장하는 일이 있다. 그러면 그 저장하는 일이 다 끝날 때까지는 내가 running 상태가 돼봐야 할 수 있는 일이 없잖아요. 그러면 그런 스레드는 블럭 상태에 갖다 놓고 입출력 장치의 처리가 다 끝나게 되면 그제서야 runnable 상태에 갖다 놓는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운영체제는 runnable에 있는 스레드 중에 어느 하나를 running 상태가 되도록 하고, running 상태에서 어느 정도 시간을 보냈다라고 하면 너무 하나의 스레드만 과도하게 진행되어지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수행 중인 모든 스레드가 골고루 실행되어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짧은 시간 간격마다 running 상태에 있는 내용을 runnable로 다시 보내고 runnable에 있는 애들 중에 하나를 골라서 running 상태로 보내주게 되는 일을 수행을 해줌으로써 현재 시스템에 존재하는 다수의 스레드가 조금씩 조금씩 아주 빈번한 교체를 통해서 수행되어질 수 있도록 처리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관심 있게 볼 것은 스레드 객체를 생성한 다음에 반드시 start 호출해 주어야지만 CPU를 할당받을 수 있는 runnable 상태가 될 수 있다라는 것 하나와, 그 스레드의 상태가 running 상태가 되었을 때 무슨 일을 할 것인지는 이런 스레드 객체가 가지고 있는 run method가 수행되어짐으로써 처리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다시 말해서 내가 어떤 작업 스레드를 만들었다 라고 한다면 내가 원하는 작업을 바로 그 스레드 객체의 run method 안에다가 기술을 해주는 일이 필요하다라는 것이고, 그 run method가 끝나게 되어지면 바로 현재 수행 중인 스레드가 종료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자, 앞서서 소개했듯이 thread라는 클래스는 java.language 패키지에서 제공되고 있는 기본 클래스인 것이고, 그 기본 클래스의 run method를 우리가 함부로 수정할 수가 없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원하는 작업 스레드를 생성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이 두 가지 방법이 제공이 되어집니다. 첫 번째 방법은 스레드 클래스를 상속받아서, 자, 내 부모 클래스로 스레드 클래스를 두었다라고 하면 상속받은 내 클래스에서 스레드 클래스가 가지고 있는 빈 몸체의 run method를 재정의해 주어서 내가 원하는 run method로 만들어 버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것이 첫 번째 방법이에요. 자, 다만 우리 자바에서는 다중상속이 지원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부가적으로 인터페이스라는 개념이 추가가 되어진다라고 했었어요. 자, 그래서 Runnable이라는 인터페이스가 있는데 어떤 Runnable 인터페이스로부터 구현된 객체가 있다라고 한다면, 자, Runnable 인터페이스는 스레드를 만들기 위한 객체가 아니라 그저 run이라는 method를 가지고 있는 객체이다라는 것을 보장해주는 그런 방법이에요. 우리 스레드 클래스의 생성자를 가보면 인자 없는 생성자도 있지만 Runnable 객체를 인자로 받는 생성자도 있는데, 바로 Runnable 인터페이스로부터 구현된 객체를 스레드 객체를 생성을 할 때 인자로 전달을 해주면 이 스레드 객체는 run method를 이 객체로부터 제공받아 가지고서 사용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내가 스레드로부터 직접 상속받았으면 인자 없는 생성자를 통해서 스레드 객체 생성하면 되는 것이고, 혹시 Runnable 인터페이스로부터 구현된 객체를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스레드 생성 시 그 Runnable 객체를 지정해 줌으로써 그 객체로부터 run method를 제공받는다라는 것이죠. 참고적으로 스레드 생성자의 문자열 인자를 지정을 해서 각각의 스레드 객체를 명시적으로 구분을 할 때 구분을 하는 이름을 지정해 볼 수도 있기는 합니다. 자, 이런 스레드 클래스의 주요 method들 보면 뭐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는데, 자, 이 중에서 우리는 current thread라는 static method를 하나 좀 주의 깊게 봐둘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현재 이 current thread라는 것은 현재 스레드, 그러니까 이 current thread라는 method가 호출되어진 현재 스레드에 대한 참조값을 반환해주는 정적 멤버가 되어집니다.
즉 우리는 current thread를 통해서 현재 thread에 대한 참조를 얻을 수 있다라는 점 하나 기억해 둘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start라는 method는 현재 생성된 thread를 runnable 상태가 될 수 있도록, 즉 작업을 시작할 수 있는 대기 상태로 만들어주는 method입니다. 실제 CPU를 할당해주는 작업은 우리가 강제할 수 없어요. 현재 시스템 내에서 다수 개의 thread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뭐 운영체제에 의해서 적절하게 scheduling 되어져서 처리가 되어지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살펴볼 수 있는 것은 sleep이라는 method가 있어요. 자, sleep method 역시 static method로서 현재 인자값으로 하나의 밀리초 단위의 정수값을 전달받아서 그 시간만큼 잠깐 대기해 줄 수 있는, 즉 프로그램의 수행을 잠깐 지연해 줄 수 있는 효과를 얻을 때 사용하고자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sleep 1000이라고 한다면 약 1000밀리초, 즉 1초 정도 잠깐 대기하도록 해라 라는 것이죠. 뭐 시간이 정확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대략적으로 프로그램들을 이렇게 지연하도록 하는 효과를 주고자 했을 때 종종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method입니다. 자, 그리고 뭐 현재 thread에 설정되어지는 이름들을 관리하거나 혹은 thread와 관련되어지는 실행 우선순위와 연관되어진 그런 method들이 있어요. 자, 다만 thread를 시작은 했지만 thread를 중지시키는 method는 갖고 있지 않잖아요. 자, thread를 명시적으로 중지시키는 일은 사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더라라는 거예요. 자, 엄밀히 따져서 thread를 구동시키는 것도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그저 우리는 start method를 통해서 thread를 runnable 상태에 둔 것이고, 그렇게 runnable 상태에 올려져 있는 thread가 중지되어질 수 있는 순간은 오로지 그 run method의 수행을 끝마쳤을 때 한해서 중지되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run method를 끝내도록 하는 것은 해당하는 thread가 스스로 run method를 벗어나도록 할 수 있는 방법밖에는 없다라는 것이죠. 물론 시스템 관리자의 권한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 특정 thread를 강제로 중단시킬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뭐 운영체제에서 제공하는 방법들이 있기는 해요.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하나의 사용자 프로그램 내에서, 즉 내 프로그램에서 만들어진 thread일지라도 다른 thread에서 또 다른 thread의 수행을 강제로 종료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thread를 중지시키기 위해서 지연 취소라는 좀 생소한 방법들을 사용을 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는 뒤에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따라서 우리는 어떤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을 수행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의 thread 객체를 생성할 필요가 있을 거예요. 자, 그 thread 객체는 다음과 같이 thread로부터 상속받은 클래스 안에 내가 원하는 작업을 수행을 하는 run method를 갖도록 구현을 해주고 그 클래스 객체를 생성을 해줌으로써 thread를 하나 생성해 볼 수 있어요.
또 다른 방법은 Runnable 인터페이스로부터 구현된 객체 안에 run method를 정의해주고 내가 임의의 스레드 객체를 생성을 할 때 그 Runnable 객체를 생성자의 인수로 지정을 해줌으로써 스레드 객체를 생성해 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생성되어진 스레드는 각각 start라는 method가 호출되었을 때 비로소 runnable 상태, 즉 CPU를 할당받을 수 있는 대기 상태로 돌입하게 되어지고 이후 적절한 순간에 CPU를 할당받으면 지정된 run method의 내용들이 처리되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